반갑습니다. 봄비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 날씨로 봐서는 비가 올 것 같지가 않네요. 근데 햇빛만 짱짱합니다. 제가 폰을 바꿨더니 이번에는 폰에 펜이 없네요. 펜이 없어서 요 아이로 잠깐 하겠습니다. 296번은 5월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5월이라는 아이인데 만원이고요. 잎성은 짱짱합니다. 아주 땅글땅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청수가 좋습니다. 위에서 한번 보세요. 금 발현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죠. 요 아이 만원이면은 데리고 가셔서 한번 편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 아이는 5.5, 296번 5월이 만원입니다. 297번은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요 아이도 지금 단이 좋습니다. 요즘 립스틱 인기 많죠. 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3만원이죠. 위에서 한번 보세요. 금 상태도 좋고 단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데리고 가셔서 바로 커팅 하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5.5가 넘습니다. 297번 립스틱 3만원입니다. 298번은 녹두입니다. 15,000원입니다. 녹두 한번 보세요. 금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깨끗하면서 잎성도 좋습니다. 단도 좋고요. 뿌리도 짱짱합니다. 위에서 한번 보세요. 정말로 금 상태 좋습니다. 금발이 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9cm 풀분입니다. 요 아이가 지금 8.5 정도 되네요. 요 아이는 298번 녹두 15,000원입니다. 299번은 청룡입니다. 17,000원입니다. 청룡은 잎성이 납작납작합니다. 굉장히 큼직큼직하죠. 프로미르에서 이렇게 잎장이 큼직큼직하면서 이렇게 뭐랄까 금이 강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청룡이죠. 전체적으로 금 발현이 좋습니다. 이렇게 잎장수도 많죠.
생장점으로 전체적으로 금발현 좋습니다. 요런 아이 데리고 가셔서 커팅 하시면은 또 더 좋은 청룡이 나옵니다. 요 아이 7cm 넘습니다. 299번 청룡 17,000원에 착하게 데리고 가세요. 300번입니다. 300번은 원더우먼입니다. 15,000원입니다. 원더우먼도 지금 3반으로 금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백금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죠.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고 뿌리도 짱짱합니다. 생장점도 정말로 이쁘게 생겼네요. 이 아이도 9cm 풀분에 거의 가득 찼습니다. 300번 원더우먼 15,000원입니다. 301번은 파이널입니다. 60,000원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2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금 다 있습니다. 이쪽에도 금 상태 좋죠. 이쪽으로도 보시면은 입장에 금이 다 들었습니다. 요즘 비싼 아이들은 너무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금 상태 좋습니다. 요 아이도 요런 아이 데리고 가셔서 커팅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가 요 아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5.5, 또 요쪽 아이는 5cm네요. 한쪽은 5, 한쪽은 5.5. 301번 파이너리 2두 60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302번입니다. 302번은 설향입니다. 설향은 잎성이 굉장히 큼직큼직하죠. 한엽으로 예쁘네요. 물이 들어서. 그리고 여기는 색감이 더 진하게 들었고요. 여기는 아직 조금 덜 들었죠. 요 아이는 후발이라서 다 들어옵니다. 생장점도 반듯하고 색감도 정말로 이쁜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7cm네요. 302번 설향 25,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오늘 가격을 전체적으로 다 내렸습니다. 303번은 백마리아입니다. 25,000원입니다. 백마리아도 단이 좋고 잎성이 좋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약간 그을은 흔적이 있죠. 올여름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살짝 애들이 살짝 살짝 그을렀습니다. 키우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정말로 이쁜 아이죠. 위에서 보셔도 수형 반듯합니다. 잎성도 도톰하고요. 이 아이도 9cm 풀분에 가득 찼습니다. 303번 백마리아 25,000원입니다. 304번은 노랑 국화 깁입니다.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잎성이 도톰합니다. 잎성이 도톰하면서 가장자리로 전체적으로 노랗게 물이 들어옵니다. 이 아이도 지금도 물을 안 줘도 짱짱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잎성이 짱짱하고요. 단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에까지 색감이 아주 이쁘게 들어오죠.
속장에 보시면은 생장점도 반듯하지만 손톱 끝에 정말 물이 이쁘게 들어오죠. 기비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가, 요 아이도 8cm입니다. 304번 노랑 국화기비 3만원입니다. 305번은 여래원입니다. 이두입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얼굴이 예쁜 아이가 하나 있죠. 여래원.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도 정확합니다. 얼굴이 정확하게 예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요즘 여래원 비쌉니다. 요 아이가 얼굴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가 거의 7cm 다 돼가네요. 정확하게 재면 6.5. 그리고 이쪽에도 6.5. 이렇게 쌍두로 두 아이 해서 8만원입니다. 305번입니다. 306번은 꽃단풍입니다. 꽃단풍은 3만원입니다. 색감 굉장히 예쁘죠? 단도 좋습니다. 뿌리도 짱짱합니다. 요 아이도. 꽃단풍이 요 아이도 한때는 대우를 엄청나게 받았던 아이죠. 위에서 한번 보세요. 색감 정말로 멋지죠? 요 아이도 5.5입니다. 306번 꽃단풍 3만원입니다. 307번은 골든 주빌리입니다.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깨끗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잎승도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가장자리로 복륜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간 데다가 속장에 보시면 정말 연두연두하죠. 그림 그린 것 같이 예쁘죠? 속장에 한번 보세요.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정말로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7.6 307번 골든 주빌리 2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308번은 삼광마리아입니다. 8만원입니다. 요 아이 지금 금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금 상태 좋습니다. 요즘 삼광마리아 굉장히 비싸죠. 요 아이는 금기가 너무 많습니다. 요런 아이 데리고 가셔서 바로 커팅 하시면 됩니다. 커팅 한 두 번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만 하시면은 옳은 금 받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금 상태 너무 좋죠.
요 아이는 크기가 요 아이는 9cm네요. 풀분을 넘어갔는데 9cm로 제가 쟀습니다. 10cm 되죠. 308번 삼광마리아 8만원입니다. 309번은 기적입니다. 만원입니다. 아직 기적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다육이를 좋아하신 분들은. 그래도 혹시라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착할 때 또 소장해 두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 기적도 곧 아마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요. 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죠. 이 아이는 뭐라고 입을 댈 게 없네요. 9.5. 309번 기적금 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310번은 킹콩입니다. 17,000원입니다. 킹콩이 지금 입을 딱 아물고 있네요. 입장을 벌리면 통통하게 아주 예쁘죠. 입장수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보시면은 뒤에 아주 예쁜 금을 하나 딱 물고 있죠. 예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같이 갑니다. 정말로 이쁜 아이죠. 이렇게 움츠리고 있어도 크기가 5.5네요. 310번 킹콩금 17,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오늘도 끝까지 봄비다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